밤늦게까지 저렇게 있어도 되는 거야. 해외에서 경악한 한국의 음주 문화. 여러분들에게 맛있는 정보를 드리는 이슈레이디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옛날부터 술을 마시고 노래를 부르면서 춤을 추는 것을 뜻하는 음주가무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술은 종류를 가리지 않고 국민들의 사랑을 받고 있죠. 아직까지도 많은 한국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음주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인들은 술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옛날부터 집집마다 술을 담그는 가양주 풍습이 발달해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별로 다양한 전통주가 존재하죠. 대표적으로 경북 안동의 안동소주, 충남 서산의 소곡주, 전북 익산의 송화백일주 등 다양한 전통주가 있죠. 이외에도 회식을 할 때 음주는 언제나 필수로 등장하고 친구나 연인끼리 한강에서 치킨에 맥주를 먹는 장면은 언제나 흔하게 보이죠. 거기다 한국에는 주량으로 허세를 부리는 술부심을 부릴 정도로 술에 진심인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러한 한국의 음주 문화는 해외에서 엄청난 이슈를 불러오고 있는데요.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 폭탄주 이모 영상이 올라오면서 많은 해외 네티즌들의 관심이 몰렸죠. 영상에 나오는 여성분은 우리에게 친숙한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한국 티비 프로그램에서 파격적인 폭탄주 제조로 한때 큰 인기를 끌었던 폭탄주 달인의 영상입니다. 해맑은 표정으로 술을 개봉하며 여러 가지 묘기를 선보이는 모습을 보였죠. 폭탄주 달인은 우리가 평소에 쉽게 접할 수 있는 소주와 맥주를 화려하게 섞기도 하고 음료를 이용해서 폭탄주를 제조하는 이 영상은 하나의 예술이라고 봐도 손색이 없을 정도입니다. 이 영상을 접한 해외 네티즌들은 폭탄주를 저렇게 제조할 수 있다니 한국은 역시 독특한 나라야. 한국은 소맥 자격증 같이 술과 관련된 자격증도 있다고 들었는데 정말 술에 진심인 민족이야. 나도 저 여성분이 만들어주는 폭탄주 마셔보고 싶다. 라며 한국의 폭탄주에 큰 흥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의 술 문화가 발달한 것은 한국인의 시민의식의 발달과 치안도 한몫하고 있죠. 한국의 길거리에는 씨씨티비가 굉장히 많이 깔려있기 때문에 범죄가 일어나도 빠른 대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국에서는 술에 취해 길거리에서 잠을 청해도 다음날 잃어버리는 물건 없이 온전한 상태로 집을 갈 수 있죠. 거기다 한국 경찰들의 도움도 굉장히 큰 힘이 된답니다. 늦은 저녁 시간대에 경찰분들의 도움으로 파출소에서 잠을 청하거나 경찰분들이 택시를 태워서 집으로 보내는 일도 간혹 보이기도 한답니다. 이러한 한국의 시민의식과 치안 때문에 한국의 술 문화가 굉장히 발달할 수 있었는데요. 한국인 개개인마다 술을 좋아하는 것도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혼자서 술을 마신다의 줄임말인 혼술도 굉장히 많이 하죠. 한국인들은 슬픈 일이 있거나 퇴근한 뒤에 집에서 맥주 한 잔 마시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니면 쉬는 날 집에서 혼자 영화를 보면서 술 한잔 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흔하게 보이죠. 이렇게 혼자 즐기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한국에 혼자 술 마시는 사람들을 저격한 일 인 술집들도 계속 늘어가고 있죠. 하지만 외국인들이 놀란 이유는 한국의 여성들도 밖에서 혼술하는 장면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한국인 여성이 밖에서 혼자 술을 마시는 사진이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오면서 해외 네티즌들은 어떻게 저 늦은 시간에 여자 혼자서 술을 마시고 있을 수 있지? 미국이었으면 아마 진작에 납치당했을 거야. 일본이었다면 저 여자는 이미 성범죄의 타겟이 됐을 거야. 같이 놀랍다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현재 이러한 한국의 음주 문화가 해외에서 큰 인기를 끌면서 한국의 전통주의 인기도 굉장히 많아졌다고 하는데요. 대표적인 예시로 한국의 전통 양조주인 막걸리가 있습니다. 막걸리는 현재 drunken rice라는 공식 영어 명칭이 붙을 정도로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 년 주류 시장이 일 점 육 퍼센트 정도로 줄어들었지만 막걸리 시장은 오십이 점 일 퍼센트 정도가 늘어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에 프리미엄 막걸리 양조장인 복순도가의 김민규 대표는 막걸리로 해외 시장에 진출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한국의 소프트파워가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로 확장되고 있는데 막걸리도 이 한류를 탈 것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전했습니다. 저도 술 마시는 것을 굉장히 좋아해서 친구들과 마시거나 퇴근한 다음에 집에서 치킨에 맥주를 마실 때가 많은데요. 한국의 술 문화가 전 세계의 많은 나라에서는 보기 힘들다니 이번 이슈를 접하고 굉장히 신기하면서도 안전하게 음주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우리나라에 고맙다는 마음이 드네요. 앞으로도 우리나라의 치안이 좋아지고 시민의식 또한 더욱 발전되기를 바라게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 놀라운 이슈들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않으셨죠? 지금까지 이슈레이디였습니다. 고맙습니다.